어머니 가신 지가 1년이 넘었습니다. 그동안 어머니 계시는 동안 2년 동안 방치되었던 아마릴리스 꽃이 오늘 한 송이 활짝 피었습니다. 어머니 가시기 전 마지막 모시지 못한 것이 너무나 죄송합니다. 용서하십시오. 2년 동안 빈집에서 방치되어 왔던 아마릴리스 꽃이 활짝 피어주어 어머니를 보는 것 같습니다. 못난 딸 용서해 주십시오. 죄송합니다, 어머니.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, 어머니. 모든 걸 잊으시고 아버님 곁에서 편히 쉬십시오.